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어 강사 서은진입니다. 오늘 한국어 중급 문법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공부할 문법은 더라고요입니다. 네, 이 표현은 말하는 사람이 과거에 경험한 것, 특히 본 것, 들은 것, 느낀 것 등으로 알게 된 새로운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과거의 의미가 있고 과거에 봤어요, 들었어요, 느꼈어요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을 할 때, 말을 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제가 수진 씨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수진 씨, 진수 씨 여자친구 봤어요? 네, 저는 어제 처음 봤어요. 진수 씨 여자친구가 일본 사람인데 한국말을 잘했어요. 그리고 여자친구가 아주 예뻤어요. 네, 이렇게 과거의 사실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잔은 이 어제의 진수 씨 여자친구를 본 요 장면을 머릿속에 다시 생각을 해요. 다시 생각을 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을 선생님에게 말을 해주고 싶어요. 아, 네, 일본 사람인 것을 어제 처음 알았어요. 그러면 일본 사람이더라고요. 이렇게 말을 하고요. 한국말을 잘했어요. 이거를 들었죠. 네, 이렇게 들었습니다를 말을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잘하더라고요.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여자친구가 아주 예뻤어요. 그렇게 느꼈어요. 그러면 예뻤어요도 예쁘더라고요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더라고요는 과거에 본 것, 들은 것, 느낀 것, 그리고 알게 된 것을 표현하는 방법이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첫 번째 문장, 네, 저는 어제 처음 봤어요는 더라고요로 말을 할 수 없습니다. 네, 자기가 한 일은 더라고요 하고 함께 말을 하지 않습니다. 네, 특히 주어가 저, 나일 때 동사 플러스 더라고요는 말을 할 수 없습니다. 네, 다른 예문을 하나 더 볼까요? 앤디 씨, 지난 주말에 뭐 했어요? 저는 야외 콘서트에 갔었어요. 사람들이, 아, 가수들이 신나는 노래를 불렀어요. 사람들이 모두 춤을 췄어요. 그래서 저도 춤을 췄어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과거죠. 그런데 앤디는 이렇게 머릿속에 어제 있었던 일을 생각을 하면서 선생님에게 이렇게 말을 해줘요. 새롭게 알게 된 것, 들은 것, 본 것. 그러면 요걸 바꿔야죠. 저는 야외 콘서트에 갔었어요. 네, 이건 바꿀 수 없습니다. 저는이 있어요. 네, 제가 한 이름 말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가수들이 신나는 노래를 불렀어요. 네, 이거 들었어요. 죠. 그래서 바꿀 수 있어요. 부르더라고요.
사람들이 모두 춤을 췄어요. 네, 앤디는 이것을 봤죠? 그래서 춤을 추더라고요 로 바꾸고, 그리고 그래서 저도 춤을 췄어요. 네, 자기가 한 일 바꿀 수 없습니다. 더라고요와 말할 수 없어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이거 느꼈어요. 네, 이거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더라고요, 좋더라고요로 바꿨습니다. 네, 이렇게 과거에 자기가 본 것, 들은 것, 느낀 것, 알게 된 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때 더라고요를 사용합니다. 그럼 한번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동사와 형용사 더라고요 만들 수 있죠. 읽다는 읽더라고요. 그리고 비싸다, 비싸더라고요 이고요. 그 다음에 명사 학생이에요. 받침이 있습니다. 학생이더라고요. 가수예요. 가수더라고요. 네, 이렇게 명사는 받침이 있으면 이더라고요. 받침이 없으면 더라고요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문장을 한번 바꿔볼까요? 진수 씨가 어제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했어요. 이것은 그냥 사실이고 진수 씨가 공부했어요를 봤어요. 그걸 본 걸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고 싶어요. 말하고 싶어요. 공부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수잔 씨가 한국 노래를 잘 불렀어요. 네, 잘 불렀어요를 들었어요. 그러면 잘 부르더라고요. 네, 또는 이것을 수잔 씨 한국 노래 잘 부르는 걸 어제 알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잘 부르더라고요 로 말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제주도의 바다가 아름다웠어요. 네, 이것도 과거에 본 거, 느낀 거 아름답더라고요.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가끔 앗, 엇 했더라고요도 있어요. 이것은 과거 완료예요. 과거 완료는 앗, 엇 했더라고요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한번 그림을 볼까요? 네, 유키 씨가 어제 이렇게 산에서 본 모습이에요. 이것은 눈이 오고 있어요를 본 거고요. 또 이것은 어때요? 눈이 이미 벌써 왔어요. 그래서 오지 않아요. 완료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 어제 산에 갔는데 눈이 왔어요. 어제 산에 갔는데 벌써 눈이 왔어요. 네, 이걸 더라고요로 바꾸면 왼쪽은 오더라고요예요. 오고 있었어요는 오더라고요고요. 네, 이미 왔어요. 벌써 왔어요는 눈이 왔더라고요. 이렇게 끝난 일, 완료된 일은 과거 플러스 더라고요로 말을 해야 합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눈이 오다가 이것은 오더라고요. 이것은 왔더라고요가 됩니다.
한번 같이 문장을 만들면서 생각을 해볼게요. 데이비 씨입니다. 대, 점심 때 데이비 씨를 봤어요. 그런데 혼자, 이건 뭐예요? 이렇게 지금 햄버거 먹고 있어요. 이거 본 거죠? 그럼 혼자 햄버거를 먹더라고요. 예요. 두 번째, 공항에서 이런 장면을 봤습니다. 참 사람이 많았어요. 예요. 공항에 여행 가는 사람들이 네, 많더라고요. 아, 사람들이 많이 여행을 가더라고요. 또 괜찮죠? 그리고 네, 남자와 여자, 이것은 싸우다죠. 싸우다. 아침에 길에서 어떤 남자하고 여자가 네, 싸우고 있었어요. 그러면 싸우더라고요. 죠. 그리고 공포영화, 네, 아주 무서운 영화, 공포영화죠. 주말에 공포영화를 봤는데 네, 별로 안 무섭더라고요. 네, 안 무서웠어요. 네, 공포영화 무섭다 생각했지만 안 무서워요. 그걸 지난 주말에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별로 안 무섭더라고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 번은 가게에 갔는데 네, 옆 가게가 문을 네, 뭐가 좋을까요? 문을 닫았더라고요. 예요. 이미 벌써 닫았어요. 그래서 닫았더라고요가 좋고요. 육 번 데이비 씨를 만났는데 데이비 씨가 다리를 네, 다쳤더라고요. 벌써 다쳤어요. 이미 다쳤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 번과 육 번은 아, 엇 했더라고요. 과거 완료로 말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한번 대화를 만들어 볼게요. 어제 미영씨 집들이에 갔었죠. 집들이는 이사 후에 하는 파티죠. 수잔과 영수가 모두 집들이에 갔고요. 선생님의 질문에 수잔의 머릿속에는 지금 이런 그림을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영수의 머릿속에는 또 이런 많은 음식 그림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수잔은 이 그림을 생각을 하면서 이것을 본 거지요. 어떻게 선생님에게 전달을 할까요? 네, 갔었는데 집이 아주 크더라고요. 네, 집이 아주 좋더라고요. 네, 본 것, 느낀 것을 선생님에게 말을 하겠죠. 영수는 이거죠. 그러면 영수는 어떻게 말을 할까요? 네, 미영 씨가 음식을 많이 준비했더라고요. 네, 준비했어요. 다 끝났어요. 이걸 본 거죠. 그래서 준비했더라고요. 이렇게 말을 해도 되고요. 뭐 음식을 먹은 후에를 생각을 하면 맛있더라고요. 음식이 많더라고요. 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죠. 그럼 이제 여러분이 댓글에 한번 대답을 써주세요. 어, 질문은 미영 씨 아기도 봤어요? 네.
아기를 봤죠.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대로 일 번, 이 번 더라고요를 사용을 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 네, 오늘 더라고요 공부를 해봤는데요. 더라고요는 과거예요. 과거에 자기가 본 것, 들은 것, 느낀 것, 알게 된 것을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과거의 장면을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한 일, 행동은 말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주어가 저, 나일 때 더라고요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네, 동사 플러스 더라고요를 말을 하는 거죠. 그럼 나는 어제 점심을 혼자 먹더라고요. 네, 틀려요. 나는 네, 이런 동사 더라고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영수 씨도 혼자 먹더라고요. 이거 말할 수 있죠. 영수가 혼자 먹는 것을 봤으니까요. 네, 그래서 나는 어제 점심을 혼자 먹었어요. 그런데 영수 씨도 혼자 먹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는 게 좋겠죠. 네, 오늘 더라고요 공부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라고요 하고 의미가 거의 똑같은 던데요를 공부하겠습니다. 더라고요와 던데요가 뭐가 달라요까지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